안녕하세요. 피티아메리카입니다. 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운동은 옆구리살을 효과적으로 뺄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가르쳐드리는 운동을 매일매일 이십 분씩 따라해 주시면요, 저랑 똑같이 이쁜 복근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보시고서 매일매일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동작 가르쳐 드릴게요. 지금 하는 동작은 사이드플랭크 응용 동작이에요. 사이드플랭크 자세를 우선 마-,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. 두 다리를 그대로 포개해 주시고 아래에 있는 팔을 지면이랑 구십 도가 되게, 예, 수직이 되게 만들어 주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시면 안 되고 딱 지면과 수직이 되게, 그렇죠. 그리고 위에 있는 손을 골반에 올려주세요. 그대로 다리 포개서 그대로 아래에 있는 골반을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. 쭉 올려서 어깨도 살짝 펴주세요. 그래서 아래에 있는 골반 아래에 있는 여기 근육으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예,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려주기. 예. 주의할 점은 내려가실 때 근데 완전히 푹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실 때 버티면서 거의 달랑말랑 할 때 지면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을 때 올라와 주시면 돼요. 네, 열 개 반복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호흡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내쉬기 후. 그렇죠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죠. 어, 땡겨요. 예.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아는데 정말 땡깁니다. 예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한 것처럼 한 십 회 정도만 반복하시면 되고요. 이제 숙련 되셔가지고 십 회가 좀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십 회, 이십오 회로 차츰차츰 횟수로 올라가시면 되세요. 이렇게 횟수를 올려주신 다음에 쉬어주시면은 마지막에 이제 버티기 동작까지 한 오 초 정도 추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한쪽 끝나시면은 반대쪽 바로 해주시고요. 이제 다 끝나면은 삼십 초 정도 휴식을 취하신 다음에 다시 또 한쪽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이제 side bend 동작이에요. 우선 한쪽 손에 무게가 있는 덤벨이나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뭐 물통 아니면은 가방에다가 이제 물건을 좀 넣으셔서 무게감이 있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드신 다음에 한쪽 손은 머리 뒤에 위치하셔서 다리를 어깨 너비로 딱 위치해 주세요. 예, 그대로 머리 깍지 끼고 천천히 덤벨 등 쪽으로 내려가시는 거예요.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한 쭉 내려가 주셔야 됩니다. 쭉 내려가서 내려가지 않는 반대편 옆구리가 완전히 이완이 될 때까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으시고 쭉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. 그렇죠? 이쪽에 힘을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. 천천히 내려갔다가 쭉 올라와 줍니다. 호흡은 내려갈 때 마시면서 내려가고 올라갈 때 내쉬기. 그쵸? 주의할 점은 뭐, 뭐냐면은 복근에 힘을 주셔서 배를 딱 집어 넣으시고요. 예. 그리고 내려가실 때 골반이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. 예. 골반은 그대로 앞을 보고 있고 고정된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시는 거예요. 옆구리의 힘으로 고립된 상태로 내려갔다가 쭉 당겨 오시는 거예요. 예. 자극을 좀 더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도 옆으로 크런치 한다는 느낌을 좀 더 당겨주시면 더 자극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예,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수축을 일으켜 주시면은 더 자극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반복 횟수 같은 경우에는 십오 회, 최소 십오 회 해주시고요. 최대 십, 이십 회에서 이십오 회까지 진행해 주시면은, 어, 옆구리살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한번 지금 가르쳐드린 두 가지 동작을 따라해 보시면서 옆구리살을 효과적으로 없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